안녕하세요. 서울 원명초등학교 삼 학년 박지유입니다. 저는 금고를 만들었습니다. 제작 동기는 아빠 회사에 금고가 있는 것을 보고 갑자기 네오봇으로 나만의 금고가 만들고 싶어졌습니다. 이 작품은 컬러 센서로 색을 감지해서 금고문을 열 수 있습니다. 여기에 들어간 주요 부품은 컬러 센서, 파란 컨트롤러, 그리고 서보모터가 있습니다. 이제 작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란 블럭과 하얀 블럭으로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꼭 열거나 닫는 게 끝나면 이 시작 버튼을 눌러줘야 합니다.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삐 소리가 나면 시작할 수 있습니다. 한번 진짜 돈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흰 색깔을 대고 파란 색깔을 대고 또 파란 색깔을 대면 이 소리가 나면서 금고문이 열리게 됩니다. 여기에 돈을 집어넣고 다시 닫아줄 겁니다. 잘 닫혔으면 다시 시작 버튼을 눌러주고 한 번 더 눌러서 삐 소리가 나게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하얀색을 대고 파란색, 그리고 한 번 더 파란색을 두면 이렇게 열리지 않게 됩니다. 작동 원리는 이 안에 있는 서보모터가 기어를 돌리면서 여기에 있는 이 하얀 주핀이 어딘가에 이렇게 걸려서 앞으로 가지 않는 것입니다. 이 노란색이 왔다 갔다 합니다. 이렇게 기어가 돌아가면 얘도 왔다 갔다 합니다. 이렇게 돼서 이제 여기가 닫히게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게 다 없어지면 걸리는 게 없으니까 열리겠죠? 그럼 이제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하. 이걸로 맛있는 거 사 먹어야겠다.